윤 대통령은 노동조합 개혁에 이어 시민단체도 정조준하고 나섰습니다. 시민단체의 이권 카르텔에 혈세가 쓰인다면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며 시민단체에 대한 국가보조금 지원 체계를 재정비하라고 지시했는데요.
대통령실 관계자는 대통령 퇴진 중고생 촛불 집회 주최 측이 여성가족부 보조금을 받았다는 건 심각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또 세월호 관련 예산으로 요트를 타거나 수영장 딸린 펜션을 빌린 단체도 있고 국고보조금 수천만 원을 받아 김정은 서울 방문 환영 집회를 주도한 단체도 있었습니다. 기재부에 따르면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국고보조금을 받은 사업수는 이전 정부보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는데 부정수급으로 적발된 보조금만 이천삼백오십이억 원이나 됩니다.
전체 칠 년간 지원 규모가 삼십조 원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적발 건수가 백오십삼 건, 환수 금액이 삼십사억 원이라는 것은 보조금 사업이 전혀, 어, 관리가 되지 않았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체 감사 및 개선 방안은 내년 상반기까지 마무리하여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 편성 시에 그 결과를 반영하여 예산을 효율화하고 지자체들로 협력을 구해서 불필요한 낭비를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 대통령의 개혁 드라이브 어떻게 보실까요?
오죽하면 저러시겠나 싶습니다. 저는 저 시민단체라는 건 기본적으로 권력을 견제하고 권력에 쓴소리를 하는 게 시민단체인데 우리나라는 민주당 그 인사풀처럼 본인들이 이중대인 것처럼 지금 하고 있고 그 대가로 거기에 많은 그 금전적인 보수가 가고 있어요. 이걸 국민들이 많이 봤어요. 그 오세훈 시장, 시장 이번에 된 다음에 박원순 그 시장 시기 동안 시민단체한테 나간 돈이 일조라는 거잖아요. 뚜렷한 무슨 성과 없이.
서울시의 고가는 결국 이렇게 시민단체 전용 에이티엠기로 전락해갔습니다.
오 시장은 특히 마을 공동체 사업과 사회주택 사업 등의 중복 지원과 미흡한 성과 평가도 거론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시민단체 에이티엠이라는 말이 나왔잖아요. 지금 국민들이 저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져 있습니다.
시민단체에 공과 과가 있고 그 과가 있다 하면 고치고 뭐 뜯어 고치고 저기를 해야 되겠죠. 근데 그 역할을 맡는데 굳이 좀 단계가 있는데 다른 부처에 저런 공적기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감사원도 있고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고 행정부처도 있고 주무부서도 부처도 있는데 대통령이 시민단체와 마치 싸움하듯이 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저는 그 이 기본적으로 윤 의원님 말씀 백 퍼센트 맞습니다. 사실은 이게 제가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를 많이 비판을 했지만 이 시민단체라는 게 영어로는 엔지오고 Non-Government Organization, 그러니까 돈을 안 받아야 됩니다.
네, 네.
초기에 어려울 때 이거를 이제 할 때는 좀 도움을, 도움을 받더라도 독립을 하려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시민단체들이 기대고 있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 정부에서 그 돈을 이용해서 이 방향을 좌지우지한 것. 정말 현장에서 보면 타락이라는 말을 쓰고 싶을 정도로 시민단체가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고치는 건 맞는데 대통령이 저렇게 말씀하시면 될 일도 안 돼요. 시민단체들이 더 집결하고 이건 탄압받는 거다. 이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보도에 따르면 대통령실 관계자가 감사의 배경으로 윤석열 퇴진 촛불, 퇴진 촛불 중고생 동아리에 대한 정부 예산 지원을 지목했다고 합니다. 결국 대통령실의 감사 발표가 사실상 문재인 정부 당시 지원금을 받은 진보 성향 시민단체를 타깃으로 한 정치 감사임이 확인된 것입니다.
오히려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에서는 관여하지 않는 정도를 떠나서 아, 시민단체 보호해야지 말이라도 그렇게 하면서 해야 이게 변하지, 대통령부터 나서서 하니까 지금은 그런 민주당이나 이 야당 세력들은 전부 또 시민단체 돕자고 나가거든요. 저는 왜 저렇게 하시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박근혜 정부 마지막 해에는 삼조 오천억이 지금 예산이 책정돼 있던 게 문정부 마지막 해에는 약 오조 원으로 늘었다고 하거든요.
삼조 오천억이 됐든 오조가 됐든 반드시 정권하고 유착돼 있는 그런 시민단체만 받는 게 아니고 어, 선의의 피해를 당하는 많은 시민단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시민단체라는 건 종류가 많거든요. 많기 때문에 이런 논란이 아, 선의의 순수한 그 우리 시민들의 그 모임이나 단체나 그 의도에 해가 되는 쪽으로 작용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지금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결국은 아, 그 방향은 옳으나 대통령이 할 얘기는 아니다. 이게 쉽게 말하면 절차적 정의의 문제가 있다 이런 건데, 아, 그것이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이 어린아이가 됐든 대통령이 됐든 지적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순수한 의도, 뭔가 개선하려고 하는 것이 잘못됐다 이런 식으로 폄훼가 된다든지 아, 오도가 된다든지 이런 것을 좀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